안녕하세요, 네코유카리와
그렇지와
거기입니다.
저희가 새로운 게스트 집콕님이 참가를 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할 맵이 뭐죠?
The Scare Zone이에요.
들어갑시다.
와, 와,
저 앞에 누군가 달려오죠? 달려오나? 거, 걸어와?
와, 와, 와.
음, 눈에 야광 붙였는데? 어우, 이제 봤어 이거.
<laughs> 올라가요.
<laughs> 이제 왔다고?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라갑시다.
어, 이쪽 가야 돼요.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가는 거예요?
어, 나왔어요.
어, 와, 거미다. 와, 그거 같다.
그림이에요.
일본식 된장.
와, 손이 있어.
벽에 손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손님. 어, <laughs> 누가 나 밀었어.
아, 아, 어,
어어어,
아, 팔이 충돌 판정 있네.
어.
어, 눈만 아파요.
아, 아야, 너무
<laughs>
어, Five Nights and Freddy.
아이고,
And가 아니야, at.
문이잖아.
뭐야, 하, 하는 건가 진짜?
진짜 하는 거 같은데?
투도 있는데요 저희? 어, 뭐야, 들어갔네?
어, 여기, 여기 있네.
어, 들어가, 들어가는 곳이네, 그냥.
아,
나 이거 어떻게 만들지 보라는 건가요? 아, 냐 소리가 더 무서웠어.
<laughs> 안녕하세요.
뭐예요?
아, 프레디 닿으면 죽는 건가 본데?
아, 따라오는구나.
아,
Hello there.
오, 하나도 안 무서웠어요.
네.
아, 이거 솔직히 제작자가 잘못 만든 게 아닌가.
이거는 무섭다고 믿고 가야겠죠?
갑시다.
네, 가요.
와, 나방인가?
으아, 나 소리 소리. 으아, 으아, 으아.
으아, 나 거리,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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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소리가
야, 나방이야, 나방.
뒤에서 뭐 갈겨는 소리 들려.
나비인가? 끝났어요.
뭐야? <laughs>
뭐야?
입장료 오백 원입니다.
입장이 없어요? 이 여러 개의 길 중에 하나의 길이 진짜예요.
아, 그러면, 어, 이쪽,
그런가요?
아닌데? 안에 미로인데? 근데 이, 잠깐만.
어,
아, 저기 뭐 따라오는구나.
어, 이,
따라온다고?
뭐 원숭이? 원숭이로? 아,
이 모든 출입구가 전부 다 같은데 저 원숭이를 피해가지고 탈출구로 가야 되네.
예.
미쳤습니까, 정말?
먼저 앞장서요. 비 있잖아요.
아하.
나는 미로에, 미로를 잘하니까 일단 나, 나 탈출해 볼게요.
어, 뭐야, 탈출했나? 어, 탈출했다.
어떻게 탈출해요?
그냥 쭉 가면 돼요.
앞으로 쭉 가면 끝이에요?
네.
망깨.
누구세요?
어, 어, 살짝.
누구세요?
깼어요.
이제 집콕님만 오시면 됩니다.
미로를 잘하니까, 미로를 잘하니까,
네, 집콕님만 깨시면 돼요.
Love
I love you. 진짜네?
you love me. 세 개 방이는데 그에 맞는 열쇠를 찾으래요. What the hell?
일단은 저 인형을 이제,
거기 탈출구 있는데 저희 탈출을 못해요. 그리고 바니가 거기 있어요.
<laughs> 방금 소리 뭐야?
하나, 둘, 셋, 지금.
문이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여기 안에 들어가시면 돼요.
어, 해변이래요.
바다. 제 예상인데 막 상어 나오고.
어, 우주선이다.
이거는 배, 배인데?
어, 아, 아, 배구나. 아.
저기가 탈출구 같아요. 저기. 상어 막 지나다니는데요?
제 예상인데 막 상어 나오고. 아, 조금 크툴루인데?
<laughs>
요건 크라켄 아닌가?
안 보여요.
그 상어가 돌아갈 때
그것이
문제로다.
그냥 겁먹지 말고 shift랑 W 계속 누르면 어쩌, 어쩌다 보면 도착해 있습니다.
도착해라, 도착했다.
아기 상어.
마네킹입니다.
아.
못생겼는, 못생겼는데.
오, 쉣.
아.
못생겼어.
다들 눈이 초롱초롱한데?
어, 방금 음악 꼈어.
어?
<laughs>
앞으로 갔다 뒤로 보면은 만세하는데요?
님만 그래요.
안 그래.
나만 얘 따라와요. 나만 얘 따라와. 얘 뭐야?
어? 보고 있으면 안 쫓아오고 안 보면 쫓아오네.
어, 그렇네요. 와, 정말 무서웠다. 어.
여기가 바로 블랙십인가요?
와, 이건
아니요. 그래서 어디로 가야 돼요? 뭘 의미하는 걸까?
어?
정말?
거미줄이 많아요.
아, 청소 안 하네.
우와.
와, 은신술.
와.
이 맵 제작자가 가장 좋아하는 구간이에요. 더 호텔.
시리즈마다 한 개씩 무조건 등장한다는 그곳입니다.
아니.
음,
전부 다 들어왔어요?
뭐지?
움직여요. 계속 움직여요. 탈출해요.
앉아있는데.
끼신 거 아니에요?
미카님 지금 끼어있어요.
어?
어?
로츠님 내 옆에 있지?
어.
자.
데빌님 저기 껴있지?
<laughs>
<laughs> 그래.
갑시다, 그냥.
갑시다 그냥. 저거 그냥 버그네요. 오 씨.
오, 오, 어, 그만 잘못 봤어. 갑자기 KRozzi님까지 관계 끊겼어. 어, 뭐지?
어, 뭐야.
어, 어, 움직인다.
어 뭐야? 아 이거 롤러코스터였네. 개꿀.
예.
뭐 내렸으면 큰일 났을 뻔.
여기에서 왼쪽으로 꺾는다.
어, 멀미나, 어.
어, 멀미나. <laughs> 컴퓨터로 봐도 멀미나.
<laughs>
<laughs>
어, 빨개,
어.
갔다.
빨개.
어 뭐야.
우와.
어 귀여워.
우와. 무 아니죠. <laughs>
아 뭐야? <laughs> 고슴도치인 줄.
그러니까. 이제 돌아가는 건가?
어?
아니요. 이제 저희가 실험이.
어, 주사다. 아.
어.
아 어디다 꽂는 거야?
<laughs> 나 키가 작아.
<laughs>
건들지 말아요. 아, 나 배 끼, 끼었어.
어? 거미?
오, 거미다, 거미.
지금까지 나온 거 한 번에 나오나?
안 보여요. 그런.
짠스에서 봤던 건데?
우와, 뭐야.
와, 진화해서 왔구나.
우와.
<laughs>
어? 다시 돌아왔어요. 주원 갑시다.
각각의 방을 둘러보고 키를 얻으라. 제작자는 이걸 싫어한대요. 그거 왜 만들었어?
그건 왜 만들었어? 응.
와, 뭐야.
아, 이게 주온이구나.
그
안녕하세요.
아 네.
<laughs>
아하.
쳐다보는 거 봐. 아, 여- 여기 있네? 왜 빛나고 있지, 혼자?
아, 그 로컬이다.
아, 여기 있네.
매너.
Manner.
Manners.
Manner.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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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죠?
이쪽으로 오는데요?
오지 마요.
맞네. 쟤한테 초록색 트리거 있어요.
어, 한 마리 더 있구나. 와, 여러 마리네.
개돌! 이럴 땐 그냥 돌격이지!
<laughs>
공어예요, 공어.
그 공허. <laughs>
<laughs> 이제 아무것도 안 보이네. 어?
화살표를 따라가는 것 같은데?
여기서 혼자서 해야 할 것 같네요.
로컬이네요. 어? 잠깐만, 이 빛나는 머리카락 누구세요?
어, 뭐야. 내 뒤에 있는 사람 누구세요?
저요. 로컬이네요.
또 노이즈가 또 생기고 있어요.
제 생각에는 노이즈가 생긴 곳은 길이 아니란 거 아닐까요? 앞에서 뭔가 빛나잖아. 일로 와.
에?
여기, 여기.
뭐야? 뭐야?
일로 와. 여기 이 사람이 있어.
<laughs> 오케이.
마지막 하나.
체인.
쇠사슬이요.
쌀쌀. 어.
쇠사슬, 쇠사슬.
Welcome to the red room. 뭐, 이번엔 손전등인가?
손전등을 무료로 주는 건가?
도끼 얻었어요.
우리는 도망쳐야 돼요?
내가 잡는 사람인가 봐요.
그니까.
어, 안녕하세요.
<laughs>
술래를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봤어.
여기 어디야?
어떻게 로츠님은 내 시야에 한 번도 안 들어오냐?
응.
<laughs> 아.
<laughs>
<laughs>
<laughs> 우와, 너무 무섭겠어, 이거. 살려주세요.
까마.
<laughs> 아.
잡혔네.
야, 여러분 깼어요.
무섭다는 말을 들었는데 근데 오히려 많이 실망스러웠어.
근데 안 무서웠어요. 웃겼어요. 웃겼으니 괜찮아.
웃긴 것도 많았지.
<laughs>
저는 KRozzi님 저를 쫓아왔대요. 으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
합니다.
녹화 종료. <laughs> <laughs> 죽어봐. 어떤 기분인지.
아하.
<laughs>
지금 난, 난리 났어, 지금!
<laughs>